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장 1절에서 7절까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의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 서문교회는 서울의 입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도시는 전 세계 중에서도 손꼽히는 메가시티죠. 화려한 건축물들, 또 문화, 의료, 교육, 직업 등 인간이 살면서 필요한 거의 모든 것이 이곳에 다 집중되어 있습니다. 온갖 즐길거리, 누릴거리가 밀집되어 있는 곳, 그곳이 바로 서울입니다. 저는 사람들이 이 도시가 제공해 줄 수 있는 것 외에 다른 필요를 느낄 수는 있을까? 그게 의문입니다. 많은 돈, 좋은 집, 또 좋은 대학, 또 온갖 즐길 문화들 속에 살아가는 도시인들에게 어떻게 하면 그것들로는 그들의 존재의 결핍을 채울 수가 없고 또 기독교의 필요성을 느끼게 할 수 있을까? 그런 게 저 같은 목사들의 고민이죠. 그런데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우리는 로마서를 자세히 보아야 합니다. 제가 했던 질문, 과연 문명의 중심지에 사는 사람들에게 기독교는 무슨 의미를 가질 수가 있을까? 바로 이 질문이 로마서를 쓰는 사도 바울의 질문이기도 했습니다. 2000년 전 로마는 오늘날의 서울 이상의 이를테면 뉴욕과 같은 도시였습니다. 인간들이 도달할 수 있는 최고 수준의 문명을 가지고 있었고, 로마의 황제는 전 세계를 정복해서 평화를 오게 했다, 이렇게 자부합니다. 팍스 로마나, 로마에 의한 평화란 말이죠. 요즘에도 미국 대통령이 비슷한 말을 하더군요.
어쨌든 그런 고민 속에서 로마에 쓴 바울의 편지, 그 복음의 정수가 로마서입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는 이후에 로마 시대처럼 타락의 시대를 걸어갔던 믿음의 거장들, 예를 들면 어거스틴, 마르틴 루터, 존 웨슬리, 칼 바르트, 본회퍼 이런 이들에게 시대를 맞서서 역사의 물줄기를 바꿀 수 있는 힘을 주었던 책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복음의 능력이 의심받는 이 현대사회, 서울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로마서는 여전히 깊은 의미가 있죠. 저는 우리 한국에 갑작스러운 부흥을 바라고 또 기다립니다. 그런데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런 갑작스러운 부흥을 허락하신다면 아마도 이전에도 그랬듯이 이 로마서가 쓰임받지 않을까 저는 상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로마서를 이번 기회에 찬찬히 음미하시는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로마서라는 편지의 서론이죠. 당시 편지 가장 앞에는 보내는 사람과 받는 사람을 밝히고 시작합니다. 예를 들면 다른 서신서들도 공통적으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사도로 부름받은 나 바울이 어느 어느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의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런 식이죠. 보통 이 부분은 한두 절로 끝납니다. 근데 로마서는 특이하게 또 7절로 꽤 깁니다. 서론이 길다는 것은 뭔가 설명할 게 많다는 뜻이죠. 원래부터 잘 아는 사이라면 편지를 보내더라도 야, 잘 지냈지? 이렇게 하면 되지만 잘 모르는 사이라면 어떨까요? 나는 당신의 부모님과 몇 년 전에 같이 일을 했던 사람인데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상호의 연결고리를 길게 소개해야 하지 않을까요? 실제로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에 아직 못 가본 상태입니다. 편지부터 쓰는 거죠. 그러면 바울은 생전 만나보지 못했던 로마 성도들에게 어떤 연결고리를 말할까요? 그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당신들과 내가 만나본 적은 아직 없지만 복음으로 연결되었다. 지금 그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럼 복음이 뭘까요? 복음이라는 말은 원래는 기독교 용어가 아닙니다. 로마에 사는 교인들에게 이 복음, 유앙겔리온이란 단어는 낯선 단어는 아니었습니다. 예를 들어 전쟁에 승리했다는 소식이나 로마 황제가 태어났거나 아니면 로마 황제가 우리 동네에 방문을 하거나 이럴 때 듣는 말이 바로 복음이란 단어였습니다. 예를 들면 로마에서는 이런 말이 종종 들려오는 거죠. 유앙겔리온 복음입니다. 우리 로마군이 어디를 정복했습니다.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복음입니다.
이렇게 쓰였단 말이죠. 그러나 바울은 그런 복음을 거부합니다. 복음이라는 세상 단어를 로마로부터 빼앗아 오는 것이죠. 로마가 주는 평화는 참 평화가 아니고 세상이 주는 부요는 참 부요가 아닙니다. 가짜 평화, 가짜 부요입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뭐가 진짜 복음인가? 1, 2절에 보시면 나오죠. 나도 로마 시민이긴 하지만 우리를 연결하는 것은 로마의 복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복음입니다. 나는 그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 하나님의 복음의 내용을, 진짜 복음의 핵심을 말하죠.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곧 복음입니다. 3절과 4절에는 복음의 핵심이 나오죠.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인 것, 그리고 부활하셨다는 그 내용. 그것이 우리에게 진짜 복된 소식이라는 것이죠. 로마의 화려한 문명, 로마 군대의 압도적인 전력, 그것이 우리에게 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로마 폭정에 의해서 돌아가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참으로 평화롭게 하고 또 자유를 주는 참된 복음 자체시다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1절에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이 그 하나님께 직접 선택받은 사도라 이렇게 말을 하죠. 사실 그렇죠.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잡아 가두던 사람인데 하나님의 강권적인 초대로 다메섹 도상에서 부름받고 사도가 되죠. 이런 경험은 모두가 다 하는 건 아닙니다만 바울은 6절 7절에 로마 교인 당신들도 나랑 똑같이 그렇게 복음을 위해 부르심을 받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복음은 생면부지의 이 둘 사이를 연결하는 고리가 된다는 것이죠. 이게 복음입니다. 복음은 사상이나 이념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고 우리를 그분께 불러주셨다는 그 사실이 복음입니다. 그 과정에서 하나님은 바울을 부르셨듯이 우리 역시도 자격이나 조건을 보지 않으시고 강권적으로 부르셨습니다. 우리 관점으로 보면 우리가 기독교를 선택했고 내가 반응했고 내가 서문교회에 등록했고 내가 믿음을 가졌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면 우리가 그런 선택하고 믿음 갖고 등록하기 훨씬 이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던 그것이 선행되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열매가 믿음이라면 보이지 않는 그 근본 원인, 땅속 깊은 곳에 하나님의 선택과 부르심이라는 뿌리가 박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로마의 화려함이 복음이 아니고 또 우리 눈앞을 가득 채우는 세상의 찬란함이 진짜 복된 것이 아닙니다. 그런 것들은 우리의 결핍을 채울 수가 없고 이러나 저러나 어쨌든 우리는 죽음을 향해 달려갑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우리가 부름받았다는 사실, 거기에 아무 자격이나 조건도 없었다는 그 사실, 그것이 참된 복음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합니다. 여러분, 이 서울이란 도시가 이렇게 화려하고 부유해진 것도 불과 몇십 년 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로마라는 제국이 그렇게 강대했어도 지금은 역사책에서나 볼 수 있듯이 이 서울, 이 대한민국, 이런 것들 어떨까요? 이 세상의 영광은 잠시뿐이며 우리가 가치 있다고 여기는 것들을 언제든 무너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복음은 영원합니다. 그 복음은 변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으며 오늘도 우리를 붙드시고 지켜주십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영원한 그 복음 위에 여러분의 인생을 세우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진정으로 안전하고 복된 삶을 세우는 우리 서문의 모든 성도들과 가정이 되기를 축원합니다.